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과 결혼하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 중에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어느 목사님과 대화하는 중에 신중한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는 결혼을 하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기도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신중하게 결정을 하다 보니 육십이 넘도록 결혼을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결혼은 신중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신중하게 고르다가 평생 결혼하지 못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결혼은 반드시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결혼은 반드시 해야 할 우리의 과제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결혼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으므로 돕는 배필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해주셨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도전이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특별히 독신의 은사를 받지 않은 이상 결혼을 해야 합니다. 결혼을 잘하면 평생 행복하게 살 수 있지만 결혼을 잘못하면 평생 고생합니다. 결혼을 잘함으로 인해서 가정 천국을 이루고 평생 행복하게 사는 것은 큰 복입니다. 영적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종교를 믿느냐에 따라 그의 삶이 평생 축복을 누리기도 하고 영원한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종교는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하고 한 번 선택을 한 후에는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결혼을 한 사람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결혼이 행복한 결혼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결혼한 후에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고 있습니까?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결혼 관계를 깨뜨리면 진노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남편으로 알고 하나님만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하며 다른 주인을 섬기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 이유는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이스라엘을 진노로 대하셨습니다.
육신적인 혜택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면 그들이 원하는 모든 혜택을 다 잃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결혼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회유하셨습니다. 거친 들로 데리고 가셔서 회유하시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회유하실 때 빨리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기회가 생깁니다. 하나님과 결혼을 마치고 나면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평안히 눕게 해주십니다. 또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함께 해주십니다. 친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과의 결혼 관계를 유지함으로 육신적인 모든 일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 결혼한 자로 하나님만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